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으랏차차 운동교실 십팔 회 운동 진행을 맡은 운동처방사 김재진이고요. 도움을 주실 분은 체력측정사 유하나 선생님이십니다. 네, 오늘 첫 번째로 진행할 유산소성 운동 동작은 Front-Back Walking Knee Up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린 상태에서 왼쪽 다리를 최대한 앞으로 무릎 들면서 갔다가 오른쪽 다리가 따라오고 왼쪽 다리가 뒤로 갔다가 오른쪽 다리가 따라오고를 반복해서 할 거고요. 그냥 제자리에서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는 동작이기 때문에 어깨 힘을 최대한 빼고 팔을 뒤로 크게 크게 흔들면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같이 네 번 해보도록 할 건데 집에서 하실 때는 스무 번 그 이상으로 진행해 주면 좋고요. 동작을 최대한 크게 크게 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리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복부 힘을 줘서 상체 고정, 손은 가슴 앞에 벌린 상태에서 왼쪽 다리가 먼저 앞으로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네, 오늘 두 번째로 알려드릴 동작은 하체 동작인 스쿼트랑 레터럴 레이즈 합친 동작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스쿼트처럼 동작을 천천히 하는 게 아니라 영속성 있게 하는 거기 때문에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복부에 힘을 주는 게 중요하고요. 어깨 힘을 최대한 뺄 수 있게 손은 가슴 앞에 모은 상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린 상태에서 하나 하면은 숨을 마시면서 내려갈 겁니다. 둘 하면은 숨을 내쉬면서 올라올 건데 올라온과 동시에 왼쪽 다리를 옆으로 차면서 다리를 위치할 거고요. 셋 하면 다시 스쿼트, 넷 하면은 오른쪽 다리를 차고 내려올 겁니다. 연결 동작으로 보여드리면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총 네 가지 동작에 연결돼서 호흡은 숨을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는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연결 동작으로 총 사 회 진행할 건데 집에서 하실 때는 열 번 아니면 여덟 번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깨 힘을 최대한 뺀 상태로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려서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내 아랫배와 복부에 힘을 줄 겁니다. 손은 가슴 앞에 모은 상태로 그대로 내려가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네, 오늘 세 번째 동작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상체 삼두 운동을 할 수 있는 동작으로 triceps kickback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린 상태에서 한 반 정도 무릎을 굽혀줄 겁니다. 이 상태에서 상체를 그대로 사십오 도 정도 내려서 상체부터 엉덩이까지 수평이 될 수 있게 일직선으로 내려갈 수 있게 대각선을 해줄 거고요. 허리가 꺾이지 않게 복부에 힘을 준 상태로 유지할 겁니다. 양손은 구십 도 접어 올려서 내 팔꿈치가 갈비뼈 옆에, 옆구리 옆에 있도록 만들 거고요. 팔꿈치랑 모든 관절은 고정시킨 상태에서 숨을 내쉬면서 팔만 뒤로 뻥 찼다가 마시면서 당기고 내쉬면서 뻥 마시면서 당길 겁니다. 이때 주의점은 가슴을 열어줘야지 내 팔 뒤에 근육에 조금 더 자극이 올 수 있습니다. 네, 저희는 네 번 같이 반복할 건데 집에서 하실 때는 조금 더 많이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리는 어깨에 넓이만큼 벌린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만 구부리고 상체를 사십오 도 정도 내려줄 겁니다. 이 상태에서 팔 쭉 폈다가 구십 도 정도 접어서 내 옆구리 옆에 붙일 거고 손은 가슴 옆까지 올라올 겁니다. 모든 관절을 고정시키고 어깨 힘을 뺀 상태에서 팔꿈치만 펴면서 숨을 내쉴 겁니다. 마시면서 내쉬면서 둘, 마시면서 당기고 내쉬면서 셋, 마시면서 당기고 내쉬면서 넷. 네, 오늘 네 번째 동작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동작은 kneeling side kick으로 저번 시간에 한 lateral raise와 마찬가지로 엉덩이 옆에 있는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동작입니다. 지금처럼 무릎을 대고 위로 꼿꼿이 선 상태에서 왼쪽 손을 옆으로 구십 도 벌린 상태로 그대로 밑으로 내려올 겁니다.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어깨 밑에 손이 있고 골반 밑에 다리가 있는 상태를 유지해 줄 거고요. 복부에 힘을 줘서 몸을 일자로 쭉 편 상태를 유지할 겁니다. 이 상태에서 반대쪽 손은 내 골반을 잡아주고 허벅지 앞이 늘어날 수 있게 복부에 힘을 쭉 준 상태로 골반을 잡아줄 겁니다. 뻗어 있는 다리는 그대로 위로 올린 상태를 유지해 줄 거고요. 이 상태가 준비 자세입니다. 발끝은 몸 쪽으로 당기고 발끝은 위로 올린 상태를 유지해 줄 거고요. 숨을 마시면서 다리를 위로 올렸다가 내쉬면서 다운, 마시면서 up, 내쉬면서 다운을 반복해 줄 겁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숨 마시면서 위로 up, 내쉬면서 후, 마시면서 up, 내쉬면서 후, 마시면서 up. 이때 다리를 너무 많이 올리게 되면은 내 골반이 꺾일 수가 있기 때문에 다리는 내 골반 라인까지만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왼쪽 다리 세 번, 오른쪽 다리 세 번 하고 마지막에는 오 초씩 버티면서 진행할 거고요. 집에서 하실 때는 반복 횟수를 조금 더 늘려서 진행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무릎을 대고 꼿꼿이 선 상태에서 왼쪽 손을 쭉 펴고 그대로 옆으로 내릴 겁니다. 어깨 밑에 손목이 올 수 있게 어깨를 빼고 골반 밑에 무릎이 올 수 있게 위치를 조정해 줄 겁니다. 다리를 쭉 펴고 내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뻗고 있는 오른쪽 다리가 쭉 펴진 상태를 유지해 줄 거고요. 손은 골반 위에 올리고 다리를 올릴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숨을 마시면서 위로 up! 내쉬면서 후, 마시면서 둘, 내쉬면서 내리고, 마시면서 셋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바로 반대로 돌아서 마찬가지로 무릎을 대고 쭉 편 상태에서 오른손을 쭉 펴고 그대로 옆으로 내려줄 겁니다. 어깨 밑에 손, 골반 밑에 다리가 온 상태로 다리를 쭉 펴고 복부에 힘을 줘서 내 가슴 열고 허리를 곧곧이 펼 겁니다. 자, 숨 마시면서 위로 up! 내쉬면서 후, 마시면서 up! 내쉬면서 후, 마시면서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네, 오늘 다섯 번째 동작은 내 팔 뒤의 힘을 조금 더 기를 수 있는 코브라 리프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엎드린 상태로 준비할 거고요. 양손은 내 가슴 옆에 또는 어깨 옆에 두도록 할 겁니다. 팔꿈치는 몸통에 붙인 상태에서 숨을 마시면서 그대로 위로 up! 올라올 건데 어깨 힘을 빼고 몸을 대각선 뒤로 보내는 느낌으로 당기실 거고요. 턱은 몸쪽으로 당긴 상태로 유지할 겁니다. 숨을 내쉬면서 밑으로 내렸다가 마시면서 위로 up! 올라갈 때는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게 많이 올라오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내쉬면서 다운. 복부에 힘을 줘서 내 균형을 유지하는 것도 잊으시면 안 됩니다. 네, 저희는 네 번 하고 오 초 버티는 걸 같이 할 거고요. 집에서 하실 때는 각 개수마다 개수를 늘리던가 아니면 반복 횟수를 오래 하는 식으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손을 내 가슴 옆에 놓고 팔꿈치는 몸통에 붙일 겁니다. 어깨 힘을 최대한 뺀 상태에서 숨 마시면서 위로 up! 내쉬면서 후, 마시면서 up! 내쉬면서 후, 마시면서 up! 내쉬면서 후. 마지막 마시면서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네, 오늘 십팔 회 운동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한번 수업 내용을 복습하면서 내 몸에, 몸에 맞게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